네, 안녕하세요. 이광명고택입니다. 올해 투숙 안내를 새롭게 업로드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야외 공간이고요. 그네도 있고 널뛰기도 이렇게 있습니다. 불명을 너무 원하셔서 안전이 확보된 장소에서만 시간을 정해서 허용하도록 하기로 했습니다. 비가 오면 여기서 이렇게 지내셔도 되고요. 저쪽에 냉장고가 있는데 편하게 이용하셔도 됩니다. 자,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에어컨을 어쩔 수 없이 설치를 했네요. <laughs> 자, 이거는 사랑방 공간이고요. 복도 끝에는 화장실이 있어요. 여기 이것도 응접실인데 전자레인지, 간단한 식기, 포트, 거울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대청마루고요. 주무시는 곳은 이곳인데 지금 난방을 살짝 켜놨어요. 밤에 더우시면 이 버튼만 살짝 내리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희가 가까이 있으니까 언제든지 늦게라도 필요하신 거나 궁금한 점 계시면 문의 주시면 됩니다. 에어컨을 달았어요. 아이들을 위해서 최소한의 그 훼손을 <laughs> 최소화하냐고 작업이 어려웠는데, 오시는 분들 편하게 계시라고 달았습니다. 그동안 에어컨이 없었는데도 잘 지내고 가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자, 복도 끝으로 가면 화장실 있고요. 여기 건식입니다. 샤워는 안 되고, 용변 보시고 손 간단히, 수건을 안 갖다 놨네. 네. 한옥은 기둥 빼고 다 문입니다. 개방감이 좋아요. 그래서 좀 냉난방이 취약한데, 그래도 이런 고즈넉함을 즐기시는 분들이 요즘 많이 계신 것 같아요. 많이들 좋아하십니다. 자, 화장실을 좀 안내해 드릴게요. 복도 끝으로 샤워하는 곳이요. 이쪽으로 좀 빨리 가야겠다. 이쪽으로. 이곳에서 이렇게 물이 나와요. 여기서 간단한 양치나 뭐 설거지가 나오게 되면 여기서 간단히 씻으시고 하시면 됩니다.
네. 그 앞쪽으로 이렇게 오시면, 예, 보시다시피 완벽한 입구자 형태의 한옥을 볼 수 있고요. 여기 제가 상였던 방인데 화장실을 좀 샤워실을 만들어 봤습니다. 이렇게 온수가 오른쪽이에요. 제가 공사를 잘못해가지고 참고하시고요. 네, 문은 닫아주시고 하시면 됩니다. 물이 튀지 않게 좀 나지막하게 샤워를 하시면 좋겠고, 샤워하실 때 샤워 커튼은 꼭 닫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 물이 흘러서, 예, 스위치는 여기, 그리고 스탠드 여기 있습니다. 드라이 수건 쪽에 있고요. 부족하시면 말씀하시면 됩니다. 곳곳에 이렇게 슬리퍼가 놓여져 있어요. 단시 편하실 때 이용하시면 됩니다. 네, 녹음이 져서 참 이쁘네요. 여기는 부여나 군산 접근이 좋아서 대전뿐만 아니라 그 관광 코스를 그렇게 잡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시는 분들 조심히 오시고요. 이따 뵙겠습니다.